안녕하세요. 이지스탁티비입니다. 제가 어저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일 야간 라이브 방송 때, 어, 유니온을 분석해 드렸습니다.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 때 유니온이, 어, 대략적으로 칠천 원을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. 오늘 월요일이 될 텐데, 뭐 어제는 일요일이었습니다. 월요일이 될 텐데, 어, 아마 이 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그 구간에, 어, 확인하러 갈 확률이 있으니, 뭐 단기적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떻냐, 아니면 뭐 보유한 분들은 칠천 원 넘어갔을 때 어떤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어저께 라이브 영상의 일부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반적인 흐름에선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지금 육천백 원이란 가격을 제가 금요일 종가를 보고 선을 그어놓은 게 아니라 제가 어떤 흐-, 중요한 라인을 보고 그어놨는데 종가가 딱 육천백 원에 마무리가 돼 있어요. 이 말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천 원까지는 아마 월요일 날 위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은 있습니다. 만약에 이게 아침에 좀 움직인다. 그래서 내가 뭐 분봉 단타를 들어가려 한다면 한 칠천 원 정도까지, 칠천 원 어떻게 돌파하는 그 정도까지는 뭐 단타로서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분봉상의 단타 흐름 확인하셔야 되고요. 뭐 타점이 나온다면 그렇게 한번 대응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럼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구간이니까 이 구간이, 예, 그래서 한번 뭐 갭 띄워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요 가격대에 한번 확인할 물량 체크를 할 것 같아요. 예. 장은 안 좋지만, 예, 장은 안 좋지만 유니온 같은 게 좀 그렇게 보이네요. 예. 자, 제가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대로, 어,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익절을 단, 단타로 진입하신 분들 또한 익절을 할 수 있고, 지금 미리 뭐 모으신 분들 또한, 어, 수익 구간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칠천 원 부근에 이제 물려 있으신 분들도 비중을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장 중인데 뭐 다시 뭐 칠천 원이 깨질 확률 또한 있기 때문에 이런 대응들을 좀 하시고요. 일단 뭐 제가 어저께 뭐 최근에 라이브, 야간 라이브 분석을 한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 어, 좀 적중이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뭐 라이브 영상도 제가 하게 되면 많은 관심들 가져주시고요. 제가 영상에서 뭐 종목 분석도 많이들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본인들이 또 혹시나 뭐 관심이 있거나 보유하신 종목이라면 그런 대응을 조금 참고하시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직 뭐 장 중이지만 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라이브 때도 추가적인 하락 이후에 뭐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어떤 반등이 나올 때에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을 하시라 라고 의견을 드렸었고요. 그런 흐름들이 나온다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일단은, 어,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 영상도 짧지만 어, 여러분들이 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고요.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